정동원의 예술적 행보는 국내 음악계에서 지속적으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프로젝트는 대중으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침마당에 출연한 설운도는 정동원와의 남다른 인연과 그와의 교류에 대해 이야기하며 정동원의 예술적 신념과 그의 성실한 태도에 대해 새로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설운도와의 작업을 여러 차례 고사하며 바쁜 개인 스케줄로 인해 많은 선배님들과의 만남을 갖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설운도는 정동원의 바쁜 일정을 이해하면서도 그가 선배들과의 교류를 소중히 여기길 바랐습니다. 설운도는 정동원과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했으며 정동원 역시 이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한편 유한양행의 홈케어 브랜드 해피홈은 정동원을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하며 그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활용한 새로운 광고 캠페인을 선보였습니다. 이 광고는 정동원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트로트의 리듬을 활용해 제품의 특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다양한 활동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실함과 노력은 그를 가요계에 빛나는 별로 만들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 여러분의 지속적인 성원에 감사드리며 정동원의 더욱 빛나는 미래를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